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9장 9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소선지서의 영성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조만간 소영이를 마치면 대영이, 즉 대선지서의 영성 이야기 4부작도 고민 중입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과 다니엘이 되겠지요. 오늘은 소영이 11번째 스가랴서를 나눕니다. 소선지서 자체도 우리와 친숙하지 않은 지점인데 그 중에 스가랴서는 더 아득한 것 같습니다. 성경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느슨하다는 반증이겠지요. 부끄러운 마음으로 스가랴서 속으로 들어갑니다. 스가랴서의 특징을 살펴봅니다. 첫째, 8가지의 환상, 4가지의 메시지, 2가지의 경고를 전합니다. 예언적이며 묵시문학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합니다. 둘째, 가장 많은 메시아 예언을 품고 있습니다. 의로운 순, 일곱 눈이 있는 돌, 겸손한 왕, 모퉁이 돌과 말뚝과 활, 은 30에 팔린 선한 목자, 찔림받은 자, 씻는 샘, 버림받은 목자, 의로운 왕과 오실 심판자 등이 나옵니다. 셋째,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과 영원한 통치에 관해 자세히 묘사합니다. 그리스도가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고 은 30에 팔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승천 후에 예루살렘의 애통과 회개의 부흥이 있고 재림에 따른 심판과 그의 영원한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 등을 다룹니다. 스가랴 인물을 살펴봅니다. 1장 1절에 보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로 소개됩니다. 그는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온 선지자며 유력한 제사장 가문인 상류사회의 일원입니다. 그는 학개와 동시대 사람으로 그보다 2개월 늦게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선배 학개가 성전 재건을 중심으로 현실적이며 열성적인 활동을 펼쳤다면 스가랴는 도덕적인 개혁에 더 많은 관심을 품은 학자풍의 이상주의자로서 멀리 종말적 소망까지 내다보며 시온의 구원과 회복을 선포합니다. 중심 키워드는 돌아옴과 구원입니다.
주요 요절을 나눕니다. 1장 3절 그러므로 너는 무리에게 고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중심 키워드가 그대로 보입니다. 3장 3절로 4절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섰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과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우리를 대표하는 여호수아는 포로기에서 귀환한 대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도 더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구원과 의와 영광을 베푸셔서 정결케 하십니다. 9장 9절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오실 메시아 우리 왕이 임하시는 장관입니다. 그는 공의를 베푸십니다. 겸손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우리는 그에게 호산나로 고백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스가랴의 8가지 환상과 4개의 메시지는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을 독려하는 내용입니다. 스가랴는 성전 건물만을 말하지 않고 오실 메시아의 대망과 그리스도의 강림을 준비하는 차원으로 강조점을 전환합니다. 그는 메시아의 초림과 재림, 종말, 새 예루살렘에 이르는 전 인류의 역사를 아우릅니다. 이는 복음서, 사도행전, 서신서와 계시록을 통해 선지자의 예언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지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말세의 끄트머리에 살면서 몇 개 남지 않은 성취 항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8장 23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는 방언이 다른 열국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을 향해 간절한 열심을 가진 이방인이 유다인에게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이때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이 보입니다. 9에서 11장은 메시아 시대의 도래, 12에서 14장은 여호와의 새날이 이른다는 경고입니다. 12에서 14장에는 그날에는 이란 특별한 용어가 15회 나옵니다.
13장 1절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말합니다. 그날에는 대제사장의 관에 적힌 여호와께 성결이란 성구가 말방울에까지 기록될 것입니다. 그날에는 가나안 사람 곧 가증한 백성과 사단에 속한 자들은 다시 있지 않을 것입니다. 14장 9절에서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하나이실 것이요 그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며 라고 선지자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왕으로 임하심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구원이며 우리의 생명입니다. 스가랴 이름의 의미는 하나님이 기억하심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그의 백성, 그의 소유입니다. 기도하실 때 왕이신 하나님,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여 주세요. 우리의 생이 아름다운 성전으로 지어지고 그래서 주의 오심을 복되게 준비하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십니다.